우리 여러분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고 박원숙 권사님 장례 정말 은혜 중에 잘 마쳤습니다. 제가 목회하는 그 여정 중에 정말 수없이 많은 장례를 감당을 했어요. 뭐 한서교회 부목사로 섬길 때도 물론 그렇지만 베다니 교회에서는 제가 한 교구를 거의 500명 이상 성도를 담당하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뭐 장례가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전국을 뭐 안 돌아본 데가 없어요. 근데 제가 많은 장례를 집례했습니다만 우리 박원숙 권사님의 이 장례는 제 목회 여정상 이 손에 꼽을 만큼 기억에 남는 장례였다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 권사님을 사랑하셨다. 예, 하나님이 권사님의 이 돌아가심 죽으심을 귀하게 보셨다라고 하는 증거라고 생각하는데, 권사님의 투병 과정과 장례 일정 중에 함께 아파했던 우리 친구들, 구여성교회의 그 친구들의 우정이, 야, 이게 얼마나 정말 깊은가, 진한 감동을 느끼기에 충분했습니다. 항암 치료받기 위해서, 여하튼 항암 치료 받으려면 이게 먹는 것이 어렵잖아요. 근데 또 먹어야 힘을 내어서 이 그 치료 효과를 위해서는 먹어야 되니까 조금이라도 권사님이 먹고 싶은 것이 이제 이렇게 생각이 나서 얘기하면 뭐 딸기를 어떻게든 구입하고 그 다음에 생선을 어떻게 해서 조금이라도 한 입이라도 드시게끔 그렇게 정성을 다했던 것이 우리 식구들이고 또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기억할 겁니다. 그 따뜻한 마음을 나눴기에 이 땅에서의 마지막 가는 길이 권사님 외롭지 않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로마서 12장 말씀 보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여러분, 이 사람들이 가족처럼 지내는 것이 교회입니다. 다 같이 아멘. 예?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그런 마음, 공감의 마음을 갖고 있는, 동화의 마음을 갖고 있는 성도들이 모여서 가족처럼 함께 사는 것, 이게 교회인 거죠. 저는 우리 한서교회가 이런 교회이어서 너무도 감사하고 담임 목사로서 뿌듯한 보람을 그 어느 때보다 느끼고 있습니다. 한서교회 담임 목사인 것이 너무도 자랑스럽고요. 저는 이것으로 족하며 한서교회 담임 목사인 것으로 족하고 남은 목회 최선의 최선을 다한다. 그래서 재선이에요.
예. 충청도 분은 집에 가서 뭐 웃으실 거예요. 최선의 최선 재성이 뭐야? 예. 조금 좀 늦게 반응을 보이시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 성도님과 더불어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아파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이 멋진 교회의 성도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따뜻한 은혜를 여러분 충만히 받는 저와 여러분 한소의 모든 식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주 설교 제목이 뭘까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 긴장이 되죠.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알려드릴게요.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그때 내가 너를 보았노라. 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믿는 성도로서 우리의 삶이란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 우리 믿는 성도의 삶이다. 신앙인은 누구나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 독특한 부르심을 받고 있기에 우리는 그 부르심에 제대로 응답하기 위해서 각자의 영혼을 자라게 함으로 그 부르심에 민감하게 살아야 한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엘리 제사장 한때 노년의 삶 그래서는 안 된다. 나다나엘과 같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면과 영혼이 쇠해지지 않도록 그걸 우리는 잘 돌봐야 합니다. 우리 외모도 여러분 잘 꾸미고 우리 육적인 건강도 여러분 챙겨서 잘 돌봐야죠. 예, 우리 하루 지나는 동안에 계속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약이 더 늘죠. 예, 젊을 때는 또 이제 그 약을 줄이기 위해서 여러분 비타민 뭐 이거 얼마나 많이 드십니까? 예, 육신의 건강을 돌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뭐 지금은 제가 겨울철에서 한강 안 가지만 한강 가면요 운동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지. 요즘 트렌드는 걷는 게 아니에요. 요즘 뛰더라고. 예, 젊은 여성들 얼마나 잘 뛰는지. 예, 그래야 건강을 유지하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 그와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 우리의 내면, 이것도 건강하게 잘 돌봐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내면과 영혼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 영의 양식인 말씀을 채우기 위하여 우리 성가대 오늘 찬양 중에 제 마음에 콱 박힌다는 건 뭐냐면 갈망이에요. 그래서 우리 황인정 선생님 참 기도 많이 하고 성가고 선택하셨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성가고 선택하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찬송가 여러분 이 주일마다 예배 때 선곡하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 주제의 흐름에 맥락에 맞춰서 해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 갈망, 영적 갈망, 이게 우리 필요한 거죠.
이걸 채우기 위해서 각자의 무화과 나무 아래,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거기로 나아가야 하는 거죠. 그렇게 영혼의 아름다움을 위해 경건의 자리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귀하게 보십니다. 절대로 관가하지 않으십니다. 귀하게 보세요. 은혜를 사모하고 영적인 갈망함으로 어떻게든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담고 마음에 새기고 말씀을 살아내려고 하고 말씀을 실천하려고 애쓰는 그것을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작다 가볍다 여기는 그것, 하나님은 절대로 그걸 가볍게 작다 여기지 아니하시고 귀하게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때 그 자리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름받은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최우선적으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 이 말씀에 대한 갈망, 말씀에 대한 배고픔, 말씀에 대한 열망, 이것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영적으로 배가 고파야 돼요. 그래서 매주 올 때마다 이 영적 배고픔을 내가 어떻게 채울까라고 하는 그런 말씀에 대한 사모의 마음이, 여러분 배고프면 먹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처럼 우리 안에 영적인 배고픔, 영적인 갈망이 우리 가운데 있으므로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귀가 열리고 귀를 기울이고 성경을 주의 깊게 듣고 말씀을 집중해서 듣는 것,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먹지 않으면 결국은 우리는 우리의 생명이 끊기는 겁니다. 우리 돌아가시는 분들 보면 다 여러 이유가 있지만 결국은 먹지 못해서 곡기가 끊어지면 이제는 이 땅의 생명을 내려놓는 거예요. 우리의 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말씀을 지금 이 시대의 언어로 선포하는 주의 종의 말씀, 이 강단에서 전한 말씀을 여러분 귀하게 여기고 들어야 된다. 그 말씀을 들어야 우리의 영혼과 내면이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런 말 하잖아요. 억지로라도 먹어. 왜 그래요? 억지로라도 먹어야, 먹고 싶지 않아도 먹어야 그게 내 에너지와 힘을 공급하고 건강을 유지하니까 그런 거예요. 영적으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제가 서로 조금 마음에 안 들어도 억지라도 먹어야 돼요. 억지라도 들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양식을 먹어야 살듯이 영의 양식을 듣고 먹어야 우리의 영혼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영의 양식을 먹는 시간이 바로 오늘 예배 중에 말씀이 선포되는 바로 이 시간인 것입니다. 그 역할을 하나님의 종들에게, 주의 사자에게 맡기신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말씀을 전하는 자, 말씀을 듣는 자, 야, 결코 함부로 설교해서 안 되는구나. 말씀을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우리가 내 기준에 따라 듣고 듣지 아니하고 하면 안 되겠구나라고 하는 엄중히 경고하는 말씀인 거죠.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모세의 입에 두셨다, 이렇게 분명히 명토박아 말씀하십니다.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므로 모세에게 순종해야만 했던 거죠. 그것은 모세 자신 자연인, 모세의 그 자연인의 어떤 권위 때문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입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그가 무리들에게 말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전하는 말을 들어야만 했고, 모세 이후로 활동했던 모든 선지자들 역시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는 명령하신 것만을 전해야 하는 엄숙한 요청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마음속에 밑줄을 그어야 하시는데, 참된 신앙이 뭐예요? 참된 신앙인은 오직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말씀하시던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말하라고 시키지 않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 않는, 주제넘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이 참된 신앙인인 것을 먼저 마음 한켠에 새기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일러라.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습니다. 마침 그때가 안식일이어서 한 회당에 예수님이 들어가셨죠. 거기서 가르치셨다. 마가는 당시의 분위기를 이렇게 전해줍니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랐다.
마가복음을 읽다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사람들이 권위에 놀랐다라고 하는 표현을 마가가 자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5장 20절, 6장 2절, 7장 37절, 10장 26절. 제가 시간을 다 관계상 다 소개는 할 수 없어도 이렇게 반복되어 그 권위에 놀랐다고 하는 표현이 반복됩니다. 근데 마가가 사용한 이 놀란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 원문으로 놀라움과 경이에 가득 차서 정신이 멍하다, 넋을 잃을 만큼 감동을 받다. 너무나 감동이 커서 그냥 멍한 거죠. 즉 그들은 순간적으로 놀라고 만 것이 아니라 한동안 놀라움에 휩싸여 있었다. 아마도 마가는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번번이 드러났던 신적 권위와 그 권위에 놀라는 사람들의 반응을 보도하는 것에 마가복음의 역점을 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말씀의 권위는 어디서부터 온 거예요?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일까요? 그 마가복음 그 서두가 그것을 알려주고 있는데, 서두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고백과 함께 시작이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초기 그리스도인의 신앙 고백이죠. 이게 복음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이 마가복음 예수님의 생애가 끝나는 순간에도 같은 고백을 하며 말미에 그렇게 동일하게 한 번 더 강조해서 이제 마가복음을 마무리합니다. 마가복음 15장 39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셨을 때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기죠. 그리고 둘이 되는 것을, 성소가 찢어져 둘이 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향하여 서 있던 백부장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결국 마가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는 그 신앙 고백을 처음과 마지막에 배치하고 있다. 의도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복음서를 기록한 마가의 의도가 분명히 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 복음의 시작과 끝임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따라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드러났던 그 권위의 출처가 분명해졌습니다. 그 권위의 출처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사실. 바로 거기에 신적 권위 출처가 있었던 거죠. 정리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항상 권위가 있었던 것은 목수의 아들이에요. 천한 직업에. 예? 젊은이죠. 예? 30대면. 그런데 그 말씀에 권위가 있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세의 입에 하나님 말씀을 두었다는 것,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에 근거를 두었다는 것, 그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을 들어야 내 영혼이 살고 말씀을 먹어야 부르심에 응답하며 힘껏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그 선지자의 역할을, 모세의 역할을, 정말 조심스럽지만 예수님의 역할을 누가 하고 있는 겁니까? 주의 종들, 주의 사자가 하고 있는 거죠. 저를 포함한 주의 종들이 강단에서 이 시대의 언어로 재해석된 말씀을 전하는 거죠. 그 말씀을 귀담아 들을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더욱 새로워지고 풍요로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영혼이 건강한 영혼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한서의 성도 여러분, 제가 평소에 강조하는 몇 가지 명제가 있지요. 그 중에 하나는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그 예배를 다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예배를 드려도 우리 모두 전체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서 우리 온전한 예배자로 드리는 예배를 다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아벨의 제사를 드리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가인의 제사를 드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 부분에서는 아주 냉정하시죠. 안 받으십니다. 근데 주님이 예배를 받으시는 그런 방법에 대하여 분명하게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뭐라고요? 어떻게 하라고요? 신령과 진정은 옛날 성경이고 지금의 성경은 뭐예요? 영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여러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온전한 예배자다. 그러면 영으로 예배하는 게 어떤 의미예요? 영으로 예배하는 자가 여러분 의미하는 바가 뭡니까? 내 한 주간 살아왔어요. 내 기분과 감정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뭐 생로, 뭐 병사의 일 있죠. 뭐 우리 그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내 기분과 감정과 내 어떤 상황에 따른 내 마음의 상태, 이 상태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은 교회에 오면 다 리셋하고 우리의 영혼을, 내 내면을, 내 심령을 성령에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나를 이끌어 주시는 대로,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감동시키는 대로 내 마음을 열어. 예? 오늘 이성호 목사님이 낭낭한 목소리로, 예? 저는 저기 우리 이성호 목사님 나이가 지금 45, 46세인데 46세 이상 되는 목사님 중에 저렇게 낭낭한 목사님은 이제 우리 이성호 목사님 최고인 것 같아요. 아주 그냥 말씀이 콕콕 들어와. 예. 예? 어떤 사람은 이성호 목사님이 그 전하는, 예, 예배의 부름 속에 말씀 속에 은혜가 되는 사람이 있고, 우리 시온성가대가 부른 찬양, 제가 은혜 받듯이 찬양을 통해 은혜 받는 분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희한하게 뭐 설교 아니라 옆 사람하고 인사하다가 은혜 받는 사람도 있다. 예? <laughs> 이분이 너무 친절하게 인사해서 예수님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은혜를 받았다. 이런 사람이. 어떤 사람은 예배를 다 끝나고 저 식당에서 밥 먹을 때 은혜 받는 사람이 있어요. 예? 성령이 나를 이끄시는 대로 내 감정과 내 기분, 내 선입견, 내 편견 이런 거에 따라 예배를 내 스스로 재단하고 저는 판단하고 규정하지 아니하고 성령이 나를 이끄시는 대로 우리의 심령을 열어놓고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것, 그게 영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진리는 오늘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 이 강단에서 저를 포함한 어떤 주의 종이, 때로는 우리 장로님들이 말씀을 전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우리 평신도가 기회가 되면 말씀을 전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분에 열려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강단에서 오늘 전하는 주의 종들, 주의 사자들의 말씀이 나를 향하여 오늘 나에게 맞춤형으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소위 그것을 레마의 말씀이라고 하는데, 레마의 말씀, 이건 나를 향해 주신 말씀으로 듣습니다. 이건 나를 향해 주신 하나님의 콕 집어, 예, 콱, 그런 용어 있죠. 콕 집어서, 예, 콕 집어서 주시는 말씀이다. 그래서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에 나를 조종하고 나를 조절하고 나를 수정하고 나를 교정하고, 예? 그 말씀에 나를 바꾸는 거예요. 내 감정과 기분, 내 기준에 따라서 말씀을 여러분, 그러니까 취사선택해서 야 이건 괜찮은데 이건 아니야, 이게 아니라 그 말씀에 나를 맞추는 거예요. 그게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예배를 드림으로 오늘 설교 말씀, 제가 해야 될 역할은 50%입니다. 그리고 설교의 완성을 위해서는 여러분의 50%가 필요한데, 그래서 그 설교 참 은혜가 되어서 참 좋았어. 그것은 여러분 저의 몫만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몫이 있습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이 여러분이 한 주간 살아가면서 그 말씀을 살아내는 거예요. 그래야 설교의 완성입니다. 예? 여러분 일반적으로 소설을 쓸 때에 그 그 기준이 되는 독자가 있어요. 성남에 사는 30대, 40대 주부, 고등학교 나온 40대, 이 사람을 기준으로 소설을 써야 그 타겟을 해야 이게 대중성이 있고 그 대중성이 있고 예, 많이 그 팔린다고 해요. 그래서 좋은 책이란 그렇게 책을 읽고 감동을 받았어. 한강 책을 읽고 그냥 약자에 대한 그런 마음이 일어났어. 어우, 이 한강 작가 역시 노벨 문학상 받은 사람은 다르네. 우리가 그렇게 감동을 받은 것은 머물러 있는 것, 그게 좋은 책이 아닙니다. 그 좋은 책이란 그 책을 통하여 얻은 감동을 내 삶으로 실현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나도 약자를 위한 관심을 갖고 그들을 돌봐야지. 이게 좋은 책이에요. 좋은 설교란, 아, 목사님 설교 재밌어요. 어떻게 이게 코미디언처럼 보다 더 웃겨요. 아유, 오늘 말씀이 너무나 그냥 아주 재밌었어요. 이게 좋은 설교 아니에요. 좋은 설교란 이 설교를 듣고 여러분의 삶이 삶의 한 절이라도 변화되는 것, 그게 좋은 설교입니다. 여러분, 저 설교 잘하는 목사로 여러분 좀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의 여러분 진정으로 살아있는 설교 말씀이 되는 거죠. 이런 체험이, 경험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릴 때마다 일어나야 내 영혼이 여러분 살아나는 거고, 우리 내면 속사람이 변화가 일어나고, 그리고 그것이 반복될 때 우리는 진정한 참 그리스도인으로 점점 더 아름다운 변화를 이루고 성화 영화를 이루어서 우리 거룩을 이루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그리고 풍성한 열매, 아름다운 사랑의 열매가 가득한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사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귀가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여러분의 심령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그 말씀을 성령의 도우심으로 살아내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서의 성도의 삶이 풍성해지고 그 결과 신앙이 더욱더 성숙해지고 사랑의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지금 우리 교회가 그런 것처럼 우리 아파하는 사람, 우는 사람과 함께 울고 즐거워하는 사람과 함께 즐거워하고, 그래서 행복한 그런 순례의 여정을 함께 손잡고 어깨동무하고 서로 격려하며 서로 위로하며 우리 저 천성을 향해, 저 거룩한 새 예루살렘을 향해, 시온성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심령과 귀가 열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살아내어서 우리 영이 날마다 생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즐거움과 행복함으로 넉넉히 각자의 부르신 그 부르심 사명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행복한 우리 한서교회, 행복한 한서교회에 속해 있는 행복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